안녕하세요. 내추럴 치과 대표원장 이을재입니다. 지난번에 질문 중에 보니까 턱이 조금 아픈데 치아 교정을 하려고 갔더니 치아 교정, 턱관절도 뭐 치아 교정하면서 좋아진다 이렇게 얘기를 들었다고 그러는데 따로 턱관절 치료를 안 하고도 될까요? 뭐 하면서 이제 걱정이 돼서 이제 질문을 하셨더라고요. 우리도 교정과가 있거든요. 교정과에서 이제 치아 교정을 합니다. 교정 원장님이 저하고 같이 있으니까 너무 좋아하시죠. 치아를 움직이는 거잖아요. 보통 뭐 치아를 뽑고 하기도 하고 뽑지 않고 하기도 하면서 치아를 움직입니다. 그럼 치아가 움직이다가 간섭을 일으키죠. 서로. 톱니바퀴처럼 구조가 되어 있죠. 근데 치아가 움직이면서 산하고 계곡하고 만나야죠. 산하고 계곡하고 만나서 음식을 씹어야 되는데 치아가 움직이면서 산끼리 만나죠. 교두라고 그러거든요. 교두끼리 걸리면 막 충격이 이제 엄청 가. 그래서 이제 교정할 때 막 아픈 시기가 있잖아요. 그럴 때 이제 턱이 안 좋은 분들은 갑자기 턱관절 증상이 이제 나타나죠. 대부분 사람은 큰 문제 없습니다. 대부분 사람은 그렇게 교두끼리 만나도 내 몸이 받아주는데 턱이 안 좋았던 분들, 턱은 안 좋았는데 신경이 없어서 아프진 않아. 턱관절 때문에 턱관절이 아니라 주위가 고통받아요. 근데 정작 턱관절 자체는 앞쪽에 신경이 없어서 아픈 걸 모르니까 턱인 줄 모르죠. 그러니까 턱관절 질환을 앓고 있는 분들이 나도 모르게 생활하고 주변이 이제 불편하다가 교정하면서 갑자기 증상이 나타나요. 그래서 경험이 많은 교정 선생님들 보면 보내요, 저희한테. 먼저 엑스레이를 뜩 보고 턱이 너무 안 좋은데 턱관절 치과 가봐라. 아니면 뭐 저희한테 이렇게 의뢰를 해주세요. 그리고 이제 턱관절 상태며 봐갖고 안정시키고 교정을 이제 진행하는 경우가 많죠. 근데 진짜로 논문도 보면 치아 교정을 해서 턱관절이 좋아졌다, 그런 논문도 많아요. 근데 안 좋아졌다는 논문은 훨씬 더 많아요. 치아 교정을 해서 턱관절이 안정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안정되죠. 울퉁불퉁한 부정교합을 맞춰주니까. 근데 그 과정에서, 치아를 움직이는 과정에서 턱관절 증상들이 막 폭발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게 이제 무서운 거죠. 그래서 경험을 많이 한 교정 선생님들은 그런 경험을 해보셨으니까 턱이 안 좋은 환자 보면 먼저 턱을 안정시키고 오라고 하는데, 젊고 의욕이 넘치는 <laughs> 선생님들은 좋아지는 케이스만 생각하는 거죠. 그래서 안정시키고 가는 게 좋다. 그리고 또 교정을, 그러니까 우리 제일 힘든 케이스들, 이 환자 보죠. 중심이 안 맞아요. 치아의 중심이. 오른쪽으로 틀어졌어. 그래갖고 오른쪽이 다 짧아졌어. 우리가 치아 교정에선 중심축, 위아래 중심축이 틀어진 건 잡기가 힘들거든요. 물어보세요. 아예 안 된다고 하는 교정 원장님들이 대부분이에요. 그건 못 맞춰줍니다. 왜? 그 뼈거든요. 뼈가 움직이면 턱관절이 관여하죠. 그래서 교정 선생님들, 경험이 많은 선생님들 턱관절의 무서움을 아세요. 그래서 턱을 움직이지 못하죠. 움직였다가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저야 뭐 매일 하는 일이 턱을 움직여서 움직인다는 것보다 삐뚤어진 턱이 좋은 쪽으로 오게끔 해주죠. 제가 예전에 어느 방송국 촬영했을 때 사회자가 물어봤었죠. 턱관절 교정과 턱관절 교정 뭘 먼저 해야 되느냐. 근데 치아 교정을 먼저 해버리면 턱관절 교정이 힘들어지죠. 턱을 바로 잡아놓고 그 상태대로 치아 교정에서 맞춰주는 게 순서 아닐까요? 그래서 턱관절이 뭔가 불편하면 먼저 검사를 꼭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왜냐하면 치아 교정했다가 재교정을 해야 되는 경우가 또 생길 수가 있으니까. 그리고 이제 양악수술 자꾸 얘기하는데 수술은 수술이에요. 뭐 비대칭 맞지 않는 걸 잘라갖고 맞춰주죠. 그래서 저는 수술 케이스 지난번에도 얘기했는데 경남 창원에서 온 여대생이 너무 틀어졌어요. 그 뭐 어떻게 할 방법이 없어요. 양악수술을 권했습니다. 뭐 어쩔 수 없습니다. 근데 대부분 그렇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양악수술은 치료의 마지막입니다. 안 될 경우, 턱관절 교정, 치아 splint 교정, 기능 교정 이쪽으로 너무 안 될 경우, 심리적으로 너무 심한 경우, 그런 경우는 우리가 양악수술을 권하는데 아무래도 뭐 위험성이 있죠. 자, 오늘도 내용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